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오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 육신의 생각을 따라 행하는 수가 되니 이를 하나님을 하지 아니하는 자는 나님의지 아니하는 것이할수 없습니다. 육신의 있는 자사는 하나님을 거슬러 할수없에 속해졌으나 마귀의 하나님의 영이 좌정하나 너희가 하신의 신이 아니하고 영이 아니니 o 육신에게 그 있어서 육신대로 그살 것이 아니다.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므래 영으로서 고명스러을 그 죽이면 살리니. 그의 바다 가야 것이 생각하던데, 제재의 불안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광과 기대할 수없도다비존의 무대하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지. 비존의부한테 불복하는 것은 자기의 뜻이 아니오. 오직 불복하게 하시는 것과로양으 우리가 다음번, 하나, 하나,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고도의 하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에게는 들 모든 것이 훈련하여 섬을 이루는 이라. 부르신 분들을 또한 의도가 아시고 의도가 아신 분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습니다 그런 즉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을 하려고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려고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않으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대해주십니까? 어찌 그 말과 함께 위험이나 헐의가. 기록된 되 것, 우리가 종일 주님, 주를 위하여 주님을 당하게 되며, 도사에 당할 양호하신 힘을 받았나이다, 한것 같은 것. 같으리라. 그러나, 이 모든 것에, 우리를 사랑하시지로 말며, 우리가 넉넉히 이기는 다 내가 시간이니 사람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인이나, 장례인이나, You're <inaudible>